어, 식욕부진, 어, 입맛이 없는 이유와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로 원인을 나눠보겠습니다. 실증과 허증인데, 어, 말 그대로 막혀서 입맛이 없거나 또는 허약해서 입맛이 없게 됩니다. 어, 첫째, 막혀서 입맛이 없는 것은 위장의 식적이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식적이란 음식 식자에 쌓일 적자를 써서 위장에 음식 독소가 쌓인 것입니다. 이렇게 위장에 식적이 쌓여 있으면, 어, 새롭게 무언가 들어오는 것을 원치 않게 되므로 입맛이 없고 무언가 먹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어, 식적이 심해지면 명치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고 또 잘 체하며 소화가 잘 안됩니다. 어, 밥을 굶어도 배가 고프거나 먹고 싶다는 생각이 없는 것은, 어, 대표적인 식적의 증상입니다. 또 트림과 방귀도 많아지고 배도 자꾸 나오게 됩니다. 어, 이런 경우 식적을 제거하는 처방을 사용하면 입맛이 돌아오고 또 고질적인 소화불량과 더불어 앞에 여러 증상들도 같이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둘째는 비장과 위장의 기능이 허약한 것입니다. 어, 비기허증이라고 해서 비장의 기운이 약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입맛이 없고 소화도 잘 안되며 얼굴과 손발이 노래지거나 몸의 기운도 없어집니다. 대표적으로 향사육군자탕 등의 비장 기능을 보강하는 처방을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